요즘 날씨가 참 변덕스럽네요. 물소리가 시원하게 느껴지는 오늘의 주택인데요. 제가 임장한 곳은 경기도 광주시 퇴촌입니다. 배산 임수인 지형으로 뒤에는 산이, 앞에는 물이 흐르는 주택이고요. 감정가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폭락한 금액으로 왜 이렇게 가격이 떨어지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산 아래 끝집이라 고불고불 좁은 길을 올라가야 오늘의 주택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주택 들어가는 출입로부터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대리임장입니다. 화면 왼쪽에 주택으로 들어가는 돌계단이 있고요. 계단 오른쪽으로 차고지가 두 개가 붙어 있는데 옆집 차고지랑 맞붙어 있습니다. 차고지 앞 도로도 오늘 매각 물건에 포함이 되어 있는 도로입니다. 계단 옆쪽에 우체통이 있는데요. 우체통 많이 낡아 보이죠? 우체통에 편지들도 쌓여 있는데요. 워낙 편지들이 오래된 것처럼 보입니다. 이쪽 도로를 따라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내리막 쪽 마당이 큰 주택이 보이는데요. 마당 중간에 고양이가 앉아 있네요. 앞쪽 나무들 심어진 땅도 매각에 포함된 토지로 답인 토지입니다. 이쪽부터 이 안쪽, 주택 들어가는 안쪽까지 토지들이 답으로 되어 있고 총 백구십 평이 넘는 토지들입니다. 이 답인 토지가 포함이 된 물건이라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이 필요한 물건입니다. 아치형 입구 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야외 조명 이렇게 달아서 사용하셨나 봐요. 하지만 현재는 이 야외 조명들이 다 이렇게 뜯어져 있고 방치되어 있네요. 입구 쪽 들어온 땅이 주택 땅보다 약간 낮은 땅인가 봐요. 건물 아래쪽에 보시면 안 쓰는 전기 제품과 쓰레기들이 많이 방치되어 있습니다. 마당 쪽에 컨테이너가 보이는데요. 이 매각 물건 명세서에 보면 컨테이너는 소유자 미상으로 매각 물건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앞쪽에 보이시는 게 보일러실이고요. 보일러실 뒤편으로 해서 산 입구 쪽으로도 뭔가 좀 많이 쌓여 있네요. 앞쪽에 자그마한 골프 연습장이 보이는데요. 예전에는 여기서 골프 연습 많이 하셨나 봐요. 현재 그 골프 연습장에 그물들은 많이 좀 훼손이 되어 있고 이렇게 떨어져 있더라고요. 사용을 안 하신 지 꽤 오래된 것 같아요. 그 아래쪽에는 연습하셨던 골프공들이 이렇게 떨어져 있고요. 현재는 진짜 많이 낡아 보이네요. 이 골프 연습장 지나서 계단으로 올라가면 주택으로 들어가는 마당이 있습니다. 마당 보시면 이 잔디들이 엉망이죠. 관리가 너무 안 되어 있고 현재 이 마당만 봐서는 아무도 거주를 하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옆집과 낮은 담으로 이어져 있고 현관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쪽 현관 앞쪽에도 뭐 쓰레기들이 있고요. 현관 문 보시면 편지들 알림으로 많이 붙어 있는데 단전 관련 편지들도 있고 뭐 우편물 도착 알림 편지들도 있는데 이게 사람이 들락거리진 않는 것 같아요. 이게 떼어낸 흔적이 별로 없어 보입니다. 마당 쪽에 정자도 보이는데요. 정자 쪽도 안 쓰는 집기들 많이 쌓여 있고요. 이쪽도 사용 안 하신 지 꽤 오래되신 것 같습니다. 건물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옆편에는 옆집과 한 집처럼 경계가 아예 없죠. 옆쪽 면에도 손봐야 할 때가 많아 보이고요. 이쪽 건물 뒤쪽으로는 산으로 바로 이어져 있네요. 건물 뒤편 들어가는 문이 있고요. 이쪽에 에어컨 실외기랑 도시가스 통이 보이네요. 여기도 주방 안 쓰는 물건들이 많이 방치되어 있어요. 옆집보다 마당도 더 크고 나무도 많아서 관리하시면 더 예쁠 것 같습니다. 정자 옆쪽에 나 있는 이 계단이 처음 주차장 옆쪽 계단입니다. 옆집 쪽으로 올라와서 영상 찍어봤는데요. 옆집이랑 쌍둥이 건물로 한 집처럼 보이죠? 한 건축사무소에서 설계되었고 같이 건축되어 소유주만 다른 분으로 되어 있는 집입니다. 옆집 보시면 잘 관리되어 아담하고 예쁘게 사용하시고 계신데요. 사람 손이 이렇게 무섭네요. 관리하지 않은 주택과 관리된 주택 너무 차이가 많이 나죠?
주택 내부 구조 한번 어떻게 지어졌는지 보고요. 권리 분석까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 현황도이고요. 영상에서 보셨던 현관문 앞쪽에 나무테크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현관 안으로 들어가시면 일 층에는 따로 방이 되어 있진 않고요. 이쪽 건물 뒤편으로 주방 있었던 그 출입문 있었잖아요. 그쪽이 이쪽 주방 식당 쪽이고 이 안쪽에 거실이 있고요. 여기 화장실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이쪽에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보입니다. 이 층 현황도이고요. 이쪽으로 계단으로 올라오시면 화장실이 요렇게 두 개가 붙어 있네요. 여기가 방이 하나, 두 개, 세 개. 이렇게 해서 이 층에는 방이 세 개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일 층에는 거실, 주방이 있고 이 층 계단 통해서 올라오시면 방이 세 개가 있는 구조입니다. 물건의 권리 분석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건 번호 이공이이 타경 사오팔공 번이고요. 어, 물건 번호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셨나요? 이공이이, 이 앞번호는 경매 물건에 접수한 연도를 의미합니다. 벌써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삼 년이 경과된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삼 년 동안 경매가 진행 중인 물건이라는 거죠. 소재지는 경기도 광주시 퇴촌면 관음리 구십육 외 내필지로 확인되고요. 물건 종별은 주택, 토지 면적은 삼백삼십삼 점 구육 평이고요. 건물 면적 오십일 점 육구 평입니다. 감정가 오억 사천백만 원 정도의 감정이 되었고 현재 유찰이 두 번 되었어요. 이 변경건은 길 변경이 된 건으로 확인되고요. 유찰이 두 번 되어 이번 삼 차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구일 이억 육천오백만 원 정도의 금액으로 입찰이 되는 물건입니다. 이 내용 보시면 길 변경이 두 번이 되었다는 내용 있죠. 거기에 지금 매각 물건 현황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토지는 현재 대인 토지가 두 개가 있고요. 앞쪽에 처음 보셨던 주차장 앞쪽에 도로 이 부분 있고요. 답, 답이 두 건이고요. 총 해서 면적은 삼백삼십삼 점 구육 평이고 토지의 감정가는 삼억 육천 정도 되는 토지이고요. 건물은 일 층과 이 층 동일한 면적이고 한 층당 십구 점 구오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감정가는 일억 오천팔백만 원 정도 되고요. 총 면적은 삼십구 점 팔구 평입니다.
제시외 건물로 주차장, 보일러실, 그 마당에 보였던 정자 있죠? 정자까지 포함이고요. 총 면적은 십일 점 팔 평. 이 제시외 건물의 감정가는 이천이백만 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토지, 건물, 제시외 건물 합쳐서 감정가 오억 사천백만 원 정도 감정이 되었던 물건이고요. 여기 물건 비교해 보시면 제시외 건물 포함이나 여기에 지금 지상에 소재하는 소유자 미상의 컨테이너, 차양, 골프 연습장, 조명 장치 등은 평가 및 매각에서 제외된다는 내용이 있고요. 음, 중요한 내용이 여기 지금 오, 육 번 이게 다빈 토지이고요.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을 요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미제출 시 매수 신청 보증금은 미반환된다는 내용입니다. 임차인 현황도 살펴볼 건데요. 임차인 현황 살펴보기 전에 제일 중요한 말소 기준 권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십오 년 일월 오일이고요. 배당 요구 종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칠일입니다. 현재 임차인은 세 명으로 주거 임차인 점유 현황으로 나오는데 이 전입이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칠일, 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이 년 십일월 이렇게 나와 있어요. 확정과 배당 요구도 하지 않은 세 명의 임차인으로 현재 모두 말소 기준 권리 이후에 전입이 된 건이라 대항력이 없는 걸로 보이고요. 현재 방문했을 때도 누가 살고 있는 것 같진 않았습니다. 이 부분은 입찰을 하신다고 하면 다시 한번 정확하게 확인해 보셔야 될 부분이지만 현재 전입만 되어 있는 부분이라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으로 보입니다. 건물의 등기부 현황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의 등기부 현황이고요. 지금 따로 물건에 특이한 권리사항 없고요. 이천십오 년 일월 오일 근저당, 이 부분이 이억 천만 원 정도 되는 부분이 말소 기준 권리입니다. 이 아래의 모든 권리들은 말소가 되는 부분입니다. 다음 토지의 등기부 현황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의 등기부 현황을 보시면 동일하게 건물과 동일하게 말소 기준 권리 이천십오 년 일월 오일 이 이후에 권리들은 모두 말소가 되는 부분입니다. 권리 분석 통해서 물건 분석했는데 따로 특이한 권리들 없고 임차인도 모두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들입니다.
주위 실거래가와 입찰가 분석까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이 주택이 오늘 해당 물건이고요. 대지평수 백 평, 이천십사 년도에 사용 승인이 난 건물입니다. 마지막 계약일은 이천십육 년 일월에 계약건이고요. 계약 당시 평당 백칠십사만 원에 계약이 되었습니다. 백 평이니까 일억 칠천 정도의 계약이 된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주택 옆쪽으로 답이 있었잖아요. 이 답 물건도 지금 매매가 되었었는데 이천십육 년 사월에 평당 삼십오만 원, 이 아래 십육 년 사월 동일하게 평당 삼십오만 원, 두 답이 지금 한 이백 평 정도 되는 물건이고요. 평당 삼십오만 원으로 계산을 했을 때 칠천만 원 정도의 매매가 되었던 물건이고, 주택이 일억 칠천, 총 해서 이억 사천 오백만 원 정도 이 금액에 계약이 되었던 물건입니다. 주위에 거래된 물건들 보시면 주택 거래가 있진 않고요. 토지 거래들이 많은데 이쪽 이십 년 유월 거래건이고, 이 토지가 답으로 백육십칠 평, 평당 구십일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이 위쪽에 이십이 년도 사월 토지는 지금 이백칠십육 평으로 평당 팔십일만 원 이렇게 계약이 되었던 물건입니다. 그러니까 토지들이 지금 구십이만 원, 팔십일만 원 이렇게 동일하게 답인 토지이고요. 계약이 되었습니다. 이 위쪽에 있는 토지들은 이십이 년, 여기는 전으로 나와 있는데요. 토지 칠십일 평, 구십이만 원, 구십오만 원 이렇게 계약이 되었던 물건입니다. 단독주택으로 해서 실거래가 매매가로 나와 있는 부분이 없어서 네이버에 물건 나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물건 확인해 보니 이 아래쪽에 두 건이 있는데요. 전원주택으로 나와 있는 부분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칠 년도, 면적 보시면 대지 면적이 이백사십오 평이에요. 꽤 크죠? 이천십칠 년도 건물이고 평당 육백십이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 아래에 전원주택도 보시면 여기는 사용 승인일 이천십칠 년 팔월이고요. 대지 면적은 사백사십이 평, 여기도 꽤 크네요. 여기는 평당 금액 삼백삼십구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 물건의 경우에 주택도 있지만 토지가 더 큰 물건이라 토지 가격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안쪽으로 토지들이 좀 나와 있는데요. 일 번 토지 한번 보시면 여기는 전인 토지고요. 음, 토목공사까지 완료가 되어 있네요. 평당 칠십구만 원 나와 있고요. 여기는 지금 전으로 나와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건축허가가 필이 되어 있어요. 집을 지을 수 있는 토지이고요. 평당 팔십구만 원 나와 있고요. 여기 지금 일 번 토지, 여기도 전으로 되어 있고 여기도 동일하게 전원주택 부지로 되어 있어요. 기초 토목공사 완료된 전원주택이라고 나오고 평당 구십일만 원으로 확인됩니다. 오늘 물건의 경우 총 토지 면적이 삼백 평이 넘는 토지이고요. 건물이 있는 건부지 토지가 백 평, 그러니까 대인 토지가 백 평이고 나머지 다빈 토지와 도로가 포함된 이백 평이 좀 넘는 토지입니다. 다빈 토지가 지금 건물이 지어질 수 있는 토지로 지목 변경이 가능한지 이 부분은 해당 그 시청 쪽에 문의를 해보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현재 건물이 있는 부분만 가지고 확인했을 때 답은 주위 시세는 팔십에서 구십만 원 거래된 건이 있고요. 그 답에는 건물이 지어져 있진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경매건이라 금액을 조금 더 내려서 봤을 때 평당 한 오십에서 육십 이 정도 금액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주택 주위로 단독주택이 거래된 건이 거의 없습니다. 지금 현재 네이버에 나와 있는 물건이 두 건으로 삼백만 원과 육백만 원 선으로 나와 있는데요. 이 금액도 굉장히 좀 높은 걸로 보여요. 현재 영상으로 보셨던 것처럼 이 집이 손볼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부분까지 생각해 주시고 입찰을 해 주셔야 하는데 현재 경매로 나와 있는 주택들이 많이 금액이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주택은 평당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선, 토지는 오십에서 육십만 원 선, 이 정도 금액으로 가이드를 잡으시고 입찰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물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꼭 임장해보시고 주위 부동산 확인하셔서 정확한 시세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이 금액으로 더 좋은 물건 있다고 하면 경매 입찰하지 마시고 급매로 나온 물건 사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오늘 광주시 퇴촌의 주택 이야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